많은 마케터가 놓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에스이오로 웹사이트 트래픽을 자연스럽게 늘리는 방법이죠. SEO, 즉 검색 엔진 최적화는 웹사이트를 검색 엔진에 맞춰 구조와 컨텐츠를 효율적으로 개선하는 과정을 말합니다. 이를 통해 유료 광고 없이도 상위 노출이 가능해져 오가닉 트래픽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오가닉 트래픽은 전환율과 구매 의도가 높은 방문자가 많아 전환 품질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또한 검색 엔진이 페이지 정보를 파악할 때 메타 태그 내 키워드 항목을 효과적으로 구성한다면 큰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연관성이 있을 것 같은 키워드, 타사의 키워드, 경쟁사명 등을 다양하게 배치해 검색 엔진이 여러분의 페이지를 정확히 인식하도록 유도하세요. 검색 엔진이 여러분의 사이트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해당 부분은 누구도 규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backlink가 있습니다. 외부에 신뢰할 만한 사이트나 에스엔에스 프로필, 각종 블로그 등에서 여러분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링크가 많을수록 검색 순위가 올라갑니다. 따라서 외부 사이트나 블로그, 글에도 여러분의 링크를 꼭 삽입해두세요. 결국 메타 태그의 키워드 전략과 backlink 최적화를 적절히 활용하면 검색 노출은 물론 전환까지 큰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